징크 흰색으로 할까요?
너 하고 싶은 걸로 해.
흰색.
검은색, 검은색이 제일 많지 않냐 원래?
근데 그거 보니까 리얼 징크는 색상이 다양하다 적혀 있어가지고.
지, 지 마음대로 하는 거잖아.
네, 그럼 흰색?
음.
흰색.
이거지? 이거 한 번 잘라가지고 위에다 사선으로 계속 붙이면 되잖아, 저기.
이걸 잘라가지고 어, 손가락 아작나겠는걸?
내 손 아니야.
선복 일찍만 같이 묶어줬어요. 영수증 먼저 받으시고요. 계산하세요. 그 영수증 안 날리게.
마스킹 테이프 물어본다면서요.
너 아래 있을 것 같아.
네.
만 칠백 원.
이게 백사 점 사. 난 이런 식으로. 아주 잘했다. 아주 잘했어.
나 휴식.
더 가벼운 거야?
자꾸 애매하게 안 맞네. 아, 안 맞아. 그만할래. 짜증나.
내일 다시 해야 되나?
내일 몇 시에 오실 거예요?
다시. 내일 아침부터 와야지. 아, 내일 아침에 낚시하고 오면은 한 점심?
대충 밥 먹고 와야겠다.
근데 형도 옆에 안 계시면 될 것 같아. 아, 뭘 더 만들어야 되겠다.
와플이랑 먹으러 왔는데 그다음에
아, 이것도 붙였어. 아,
편의점
왜냐면 뭐요?
그때 핫 준비했을 때 그래서 대학원에 죽어도 안 간다.
도면대로 다 무대를 만드는.
아니 좀 되게.
맨날 내가 저번에
너도 못 치잖아. 이거 잘하던데. 아니, 누나.
대신 스스로
아, 나 망했다.
또 이거야? 안 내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까비. 아, 아프지 않아요?
어, 얘네들 아파 다. 숫자 여덟 개를 불렀는데 스트라이크 하나에 볼 하나가 맞아? 볼이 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를 solitaire라 해?
네, 이렇게 옮겨가지고 하는 거.
그 번호 그 순서대로 넣는 거잖아.
네, 이거요.
문양
아,
응.
상관없이.
괜찮아.
<laughs> 아, 어떻게 그럽니까?
매우 괜찮아.
교수님이 싫대요.
어허, 그런 게 어딨어.
여기요.
교수님은 아직 의견 듣지 않았어요.
네, 그냥 그 슬라이더가 넘기는 그거란 말이에요. 아, 꺼졌어. <laughs> 아, 이 뗀석기 유물.
너무 많으면 빼도 돼요. 지연이 다 하면 돼요.
안녕.
아니, 안 맞을 것 같아. 해도 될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하자는 거죠?
여기 다 보여. 보여?
여기 다쳤어.
언제 다쳤어? 아, 좀! <laughs> 아까부터 계속 뽑혀가지고 했다니까.
혹시 지금 편집 지점 잡는 건가?
공사비 안 보내주셨는데, 최종?
아, 그랬어?
네, 근데 이거 꺼졌어요.
야, 너희 지금 지뢰찾기 때문에 더 중요한 걸 못 보잖아.
아, 연결하면 <laughs> 켜지잖아요.
좀 정확히 했어요.
아, 맞아. 난 정확했어.
맞아, 저희 밤새면서 했는데 무슨.
그래.
아, 핫스팟 꺼져 있는데.
눌러.
어? 연결됐는데?
이 녀석, 너도 범인이었구나.
저번에 저번에 한번 땄나 보네.
아주 그냥 내 핫스팟 그냥 키면 그냥.
아니, 제가 딱 킨 거예요. 띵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 여기 앉아서 어차피 얼굴 안 나오니까 두 대를 놔두고 대본을 보면서 해. 누르면서 본인이.
네, 본인이 누르면서 하면 돼요.
어?
뭐라고? 어, 어떻게 봐?
맞지 않나요?
책상이 이래서 그런가?
어, 책상이 그래서 아니 이렇게 하면 이쪽에서 됐죠?
엠지 세대 흥미 유발이 가능한 전시관을 어? 나 틀렸어.
My God.
있는 사진, 아이돌 캐릭터 등 엠지 세대의 흥미 유발이 가능한 다목적 전시관의 신축 공사를 프로젝트 계획하였습니다.
내 브이로그 아니야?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야, 왜 내 거밖에 없냐?
어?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네?
그럼 아예 해줘.
대본 어디 갔어?
형수한테 연락 오니까.
어. 지금부터 철근 형태 모양 발표를 할 임재욱입니다.
로 설정하여서 통화 중 X방향, Y방향으로 각각 설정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왜 불량하게 찍었어?
진, 진짜 불량해.
시건방진 자식아. 어, 야, 좋은 뒤에 학구열 있어 보이는 학생 같다, 야.
듣고는 거 아닌지.
같아요. 오빠, 프리 잘못한 것 같아요. 아.
하나, 하나. 한 개 저번에서 한 개. 거참, 진짜.
카드 전액은 오백사십 원입니다.
뭐야, 첫 잔 원샷인 거 알지?
아, 튀김은 네, 그 나와요.
음.
아, 그래?
네.
알겠습니다.
야, 보르도끼 사진 찍는다.
원래 양꼬치는 찡따온데. 먹어, 그러면.
어, 맞아.
네 개, 네 개씩 넣자. 내가 여기서 넣을게.
아, 진짜. 아까부터 자꾸.